짜란! 남방입니다. 소라색 남방입니다. 올 봄 트렌드 컬러 중에 하나죠. 이렇게 소라색이 너무 좋네요. 면 소재입니다. 이렇게 청량감 있는 면 소재고 소매는 이렇게 싸게 버튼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이세요? 싸게 버튼. 여기도 다 싸게 버튼으로 들어갑니다. 저희 이렇게 계절이 약간씩 이렇게 봄이 풀어지면 이런 제품들 저희 백화점에 납품 많이 해요. 그래서 나쁘지 않습니다. 퀄리티가. 이렇게. 그리고 사이즈는 5에서 77 언니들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할랑합니다. 이렇게 안에 이너 하나 입으시고 입어주세요. 이렇게 소라색 바탕 무늬에 이렇게 흰색 이렇게 프린트로 이렇게 그려놓은 듯한, 그리고 오렌지 컬러가 이렇게 도트가 있어요. 컬러감이 너무 이쁘죠? 봄스럽죠? 느낌이 너무 괜찮죠? 이렇게. 그리고 저는 같이 입은 요 바지는 저희 봄 신상입니다. 일자 바지예요. 이렇게 일자 바지, 이렇게 일자 바지, 이렇게 보이시죠? 일자. 저는 오버사이즈 입었습니다. 제가 키가 1m 60인데 키가 저 기장이 적당하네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주머니 있고 이렇게 그냥 딥포켓 있습니다. 컬러가 이렇게 핑크 컬러도 있고요. 핑크 컬러도 이쁘죠? 핑크 컬러 또 있고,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블랙 컬러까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바지 컬러는 이렇게 핑크랑 블랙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입은 화이트 컬러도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사이즈는 이 바지들은 small, medium, large 5, 6, 6, 77. 77이 제가 보니까요, 통통한 77 언니들은 약간 무리실 수도 있어요. 물론 바지가 스판력은 좋아요. 참고하세요. 이쁘죠?